여기는 차 오니까.
어, 차 오나 안 오나 잘 보고, 오른쪽, 왼쪽. 왼쪽도 봐야지. 왼쪽.
차 오잖아.
차 와? 그럼 빨리 와야지. 여기도 오토바이도 오고. 얼른 와. 한쪽만 보면 안 되지. 이쪽도 보고 저쪽도 보고 다 봐야지. 그거 누가 사줬어?
네, 이모가.
아이고, 이모가 사줬어. 누구 아들이야?
이모 아들.
아이고, 우리 이서 이모 아들이야. 아이고, 세상에나. 응? 안 무거워? 안 무거워?
응.
어. 끌고 다닐만해? 응? 이서야, 끌고 다닐만해? 응? 재밌어? 재밌어? 그거 끌고 오니까 재밌어? 응? 이서 빨리 대답해봐. 끌고 오니까 재밌어?
네.
응.